반갑습니다. 뭐 특별한 뭐 오프닝이 필요할까요? 그냥 뭐 하던 대로 또각또각 쳤고 하던 대로 불펜들이 툭툭툭 던지면서 막아냈고 뭐 항상 그랬듯 뭐 하던 대로 이겼잖아요. 예, 뭐 이제는 뭐 익숙하다라고 좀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. 육 연승 뭐 어 그냥 뭐 예 뭐 하던 대로 선수들 어 잘해줬다. 그랬더니 또 이겼다. 어 뭐 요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고 내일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는 장난이고 오늘도 결국 필요한 선수들이 필요할 때 적재적소에서 잘 이겼다. 어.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이 과연 시즌 초랑 지금이랑 달라졌을까? 일. 일단은 타선이 굉장하다. 어. 마치 나이크 손오공, 어. 뚱뚱뚱 뭐 이건 아닌데, 어. 마치 라이크, 어, 쉴, 어, 쉬어가는 타선이 크게 없다. 보면 오늘 경기에서 두산 베어스는 이공일일일공일일 어, 이렇게 이닝별 득점을 이런 식으로 냈습니다. 결국 이 이야기는 무슨 소리냐. 출루를 하고 딱 필요하게 점수를 낸다. 이게 무슨 소리냐. 어. 뽑아낼 건 뽑아낸다. 그러니까 지금 뽑아낼 건 뽑아내는 이닝별로 득점권에 나가 있으면 그 득점권 주자를 불러들이는 역할을 계속 타선이 쉬지 않고 하고 있다. 정말 이건 좀 좋은 상황입니다. 오늘 정수빈, 김재호 선수만 안타 없었는데 이 두 선수도 출루는 했습니다. 그건 뭔 소리야. 선발 전원 출루다. 근데 여기서 조금 안 좋은 이야기 하고 가자면 어, 재호형 지금 또 상태 안 좋다. 어디 안 좋아요. 몸인 것 같은데 스윙도 그렇고 허리 돌아가는 것도 그렇고 손목도 그렇고 뭔가 수비하는 거, 그러니까 김재호 선수가 특히 이 몸이 안 좋을 때 또는 이제 석가탄신일이 근처에 왔을 때, 아 이건 그냥 드립이고, 이 안, 스윙도 그렇고 수비도 그렇고 계속 예 뭐 이런 그 느낌이 지금 굉장히 오늘 경기에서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어 유격수는 당분간 전민재 이유찬으로 돌리는 게 맞지 않겠냐. 어 이게 맞지 않겠냐라는 좀 생각이 강하게 들고요. 타선은 뭐 강승호 걱정은 하는 게 아니다. 어. 저는 오늘 또 예 사이클링 하는 줄 알았어요. 정말 잘해주고 있고 필요할 때 딱딱 내주고 있고, 뭐 위에 이렇게 써 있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, 레모스 아웃를 외치던 사람들이 지금 이런 표정으로 일단 이런 느낌이라 오늘 정말 좋았죠. 지금 뭐 흔히 이야기하는 어 이제 슬로우 스타트 두고 보자 어 이렇게 좀 때려고 올라오고 있는데 무려 타율이 이 할 구 푼 이 리까지. 그러니까 요 정도의 에버리지만 좀 해주면 얼마나 좋았어 초반부터. 근데 퐁당퐁당 하는 걸 좀 줄여야 될 것 같고, 요 타선 쪽은 타선 쪽은 오늘 이야기 딱히 할 거 없을 것 같아요. 팬들도 다 만족하고 있는 상황에 있는데, 이제 여기에서 마운드 운영 일단 화나신 분들 진정 좀 하셔야 할 듯 합니다. 여기 오늘 조금 많이 갈릴 것 같은데 뭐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은, 아니 이병헌을 미쳤냐고 페이스가 어, 일 점 일 이닝 이십삼 구 이게 맞습니까? 김택연을 삼 연투를 사십 이닝 한다던. 근데요, 예, 저는 오늘 우리가 항상 이 무언가를 일을 하다 보면 나오는 이야기가 있어요. 피치 못할 상황을 앞에 나온 투수들이 만들어 놨다. 예, 아이고 또 디스코드를 또 누가 이렇게. 어. 저는 이, 예, 오늘 경기는 이렇게 봅니다. 김유성 일 점 일, 김동주 이 점 일, 이영하 일, 합의 사 점 이. 근데 우리가 이렇게까지 앞에서 롱릴리프를 써놨던 건 육 이닝은 해달라는 이야기였거든요. 근데 다 안 됐죠. 거기에 이 이병헌 선수가 멀티를 구를 수밖에 없었던 상황은 자세하게 좀 상황 설명을 드릴게요. 간단합니다. 정말 간단해요. 오 회 우리가 막아야 되는 상황에 이영하 선수가 그냥 신본기 선수한테 사 사구를 안 내주고 딱 끝냈으면 그 이닝이 끝나는 상황이었어요. 그러면 다음 이닝부터 좌좌니까 거기에 이병헌 선수를 붙이자. 아마 이 계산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오죽하면 이, 이, 이승엽 감독이 지금 머리를 이렇게 쥐어뜯는 장면이 이해가 된다라고 이 생각이 들었냐 싶을 정도로 투수 운영을 앞에 투수진이 꼬아놨다. 피치 못할 상황이었다. 그럼 김호준 쓰면 되죠. 어, 이것도 어, 틀린 이야기는 아닙니다. 근데 당신, <laughs> 당신이 감독이면 씀?
전 아니라고 보거든요. 저는 오늘 투수들이 참 적재적소에 그냥 잘 끊어져서 나왔다. 어, 요 정도인 것 같아요. 예, 뭐 관리는 필요하죠. 예, 관리 필요합니다. 그리고 지금 페이스도 진짜 미친 상황이기는 해요. 근데 요 경기 잡자고 또 쓰는 거에 또 너도 똑같아, 너가 이승엽이랑 뭐가 달라 이러고 있지만, 오늘 경기를 놓고 봤을 때는 뭐 굉장히 피치 못하게 앞에 투수들이 난장판을 펴놨다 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뭐 투수 교체에 대해서는 좀 불만이 없는 것 같고, 그냥 이 상황이 조금 빨리 해결되려면 알칸타라 들어오고 뭐 이렇게 돼야 돼서, 우리가 또 알잖아요. 연승 상황에는 일단 최대한 또 승을 벌어놓는 그런 경기들이 좀 나와야 되니까, 또 연승 후에 얼마나 연패를 할지도 모르는 거고. 그래서 지금 대체가 대체 이렇게 구르는 게 조금 너무 큽니다. 예. 불펜 소화 이닝이 너무 늘어나는 것도 대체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못 먹어주고 있고, 근데 오늘 경기는 버릴 경기는 아니었다. 타선이 계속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어서, 그래서 저는 뭐 오늘 투수 교체는 시적절했다라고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고, 어, 오히려, 어, 박치국을 왜 끝까지 안 썼을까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근데, 어, 유격수 에러의 문제지 박치국이 문제는 아닙니다. 예. 다만 박치국 선수가 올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피홈런이 좀 많다. 아무리 잠실이어도 거기서 맞으면 한 점 차다. 그리고 팔 회 득점 전에 홍건희 선수가 이미 몸이 다 풀려 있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. 따라서 피홈런 억제가 되는 또는 장타가 되는, 거기에 세이브 상황이고 한 타자 남았으니 그냥 홍건희 써서 깔끔하게 끝내자, 요거였던 것 같아요. 예, 이해를 하자, 하려고 보면은 그냥 딱 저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오늘 운영 같은 것도 뭐 문제도 전혀 없는 것 같고, 다만 하나의 문제점은 있어요. 김재호 선수 유격수 어려워 보인다. 레인지 좁고 공을 무서워하는 게 또 보이기 시작한다. 어디 아파서 스윙도 제대로 못 돌린다. 그럼 지금 전민재를 그냥 쓰는 게 더, 왜냐하면은 지금 오늘 에러로는 안 찍혔는데 에러성 플레이가 적어도 두세 개는 나왔어요. 굉장히, 어, 지금 타선이 지금 이렇게 해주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게 티가 안 나는 건데, 타선이 침체되어 있는 상황에 저 에러가 실점까지, 어, 실점까지 연결이 된다면 그때는 분명히 모든 여론은 모르겠지만 분명히 저 문제점이 좀 세게 드러날 가능성이 높아서 지금부터라도 전민재 선수가 들어가거나 또는 이유찬 선수가 들어가거나 좀 해봐야 될 것 같고, 요 오늘 전 김재호 선수 에러 쪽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다 만족스러웠다. 그리고 오늘 경기 어, 모먼트 수비가 저 난리를 치는데 고졸 루키가 아 내가 막는다 케이케이케이 김택연이 삼진 꼭 보십시오. 오늘 메모장 썸네일이 이런 이유가 반드시 있습니다. 풀 영상으로 보십시오. 쇼츠로 아깝습니다. 쇼츠로 보시고 풀 영상으로 보십시오. 모든 분들이 아, 열 시에 세탁기 돌리긴 좀 힘든데 라고 이야기하실 정도로 정말 우리는 정말 좋은 투수를 얻었고 이 좋은 투수 잘 관리하고 잘 키워서 우리 끝까지 베어스의 자존심이 되는 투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육 연승 했고요. <coughs> 형 이긴 날 왜 이렇게 텐션이 낮아? 이러는데 이긴 날 너무 방방 뛰는 것도 한두 번 해야죠. 익숙하잖아요. 뭐 우리가 뭐 지금 뭐 이 연승을 했습니까? 삼 연? 육 연승 했습니다. 좋은 주말 맞이하시고 두고 보자 레모스. 내일도 두고 보겠다. 두산 베어스가 오늘 경기를 승리하면서 시즌 첫 번째 육 연승을 달성합니다.
우리 두산 최강 두산 하나됨을 위하여 우리 모두 힘을 모아.
끝난줄 아셨죠? 그래도 제가 이렇게 구독, 좋아요 좀 부탁드렸더니 여러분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꼭 이렇게 사람이 이야기를 해야 알아듣는군요. 그래도 고맙습니다. 여러분들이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어제 메모장 구독자 시청 비율 구독 중 오십일 점 일 퍼센트, 구독 안함 사십팔 점 구 퍼센트로 무려 이십육 퍼센트를 줄였습니다. 이 사십팔 점 구 퍼센트가 십 퍼센트까지 내려갈 때까지 만 명까지만 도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구독 고맙습니다.